왔어? 오늘 장정석 감독이 오늘 돌아온 박병호 선수를 처음 보고 한 말이라고 합니다. 장정석 감독은 이 선수가 워낙에 스스로 혼자 잘 추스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박병호 선수 본인은 사실 이번에 2군에 내려가기 전에 손목이랑 허리, 무릎 등의 잔부상이 많아서 좀 타격감이 저하됐던 것 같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감독님께서 시즌 도중에 재정비를 하는 게 결코 쉬운 결정은 아니지만 멀리 봤을 때 그렇게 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을 하셨고 선수 본인도 그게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2군에 잠시 내려가 있었다고 얘기를 전했습니다. 2군에 있는 동안 이 1군 선수들의 경기를 보면서 정말 많이 미안하고 또 고마운 감정이 들었다고 하는데요. 그리고 이렇게 7연승을 질주 중인 걸 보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도 들었다고 합니다. 박병호 선수 이제는 그런 잔부상도 다 나았고요. 최선의 플레이기를 선보이기 위한 완벽한 준비를 끝마쳤다고 합니다. 오늘 이 박병호 선수까지 돌아온 키움의 공격력 기대해봐도 좋겠네요.